샬롬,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불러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너는 너의 형 아론이 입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라. 내가 슬기로운 생각으로 가득 채워준 모든 재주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나를 섬길 아론이 제사장이 되어서 입을 예복을 만들으라고 하여라. 그들이 만들어야 할 예복은 이러하니 곧 가슴바지와 에봇과 겉옷과 줄무늬 속옷과 관과 띠이다. 이렇게 그들은 너의 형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게 하여야 한다. 에봇을 만드는 일들은 금색실과 청색실과 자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을 싸서 에봇을 만들어야 한다. 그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정교하게 감을 싸서 에봇을 만들어야 한다. 에봇의 양쪽에 각각 멜빵을 만들어서 달아라. 에봇을 입을 때에 멜빵을 조여서 조정하게 된다. 에봇 위에 띌 허리띠는 에봇을 짤 때와 같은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에봇에 한데 이어 붙여라. 너는 홍옥수 두 개를 구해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태어난 순서를 따라서 한 보석에 6명의 이름을 새기고 또 다른 보석에 나머지 6명의 이름을 새겨라. 보석을 제공하는 사람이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두 보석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그 보석들을 금테에 물려라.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또 고리들을 금으로 만들어라. 노끈처럼 꼰 두 사슬도 순금으로 만들고 그 꼰 사슬을 금고리에 달아라. 아멘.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성소와 지성소의 성물들과 번제단과 성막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성막의 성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중간에 끼어든 것 같은 제사장의 옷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성막의 또 모든 성물에 대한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갑자기 제사장의 옷에 대한 말씀으로 이렇게 끼어들게 하셨을까? 학자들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성막의 기구들 대단히 중요하지요. 그러나 성막의 기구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성막의 기구를 사용하는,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막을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서 잘 만들어 놓아도, 아무리 성구들을 그렇게 잘 만들어 놓아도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거룩함과 영광이 드러나기도 하고 도리어 그 거룩을 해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교회당을 짓는 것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교회당을 아름답고 그리고 훌륭하게 지어 놓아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성도들, 목회자에 따라서 그 교회의 진정한 아름다움이 있기도 하고 도리어 그 아름다운 교회당을 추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겉사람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거룩해야 사람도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불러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 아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제사장으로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서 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 모두도 하나님으로부터 소명, 불러낸 사람들입니다. 어디로부터 불러내었습니까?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부름받은 사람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뭐 하라고 불러냈습니까? 그것은 제사장 같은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사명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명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매일매일 그럭저럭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독특한 사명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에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사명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너는 너의 형 아론의 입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라 그랬습니다. 아론이 입을 예복을 만들어라. 여러분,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옷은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어떤 사람은 그 옷은 그 사람을 표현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군인은 군인에 걸맞는 옷이 있고 의사나 간호사는 거기에 걸맞는 옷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옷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론이 입을 옷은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거룩한 예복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예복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꼭 그와 같은 옷을 입어야 합니까? 물론 그 예복을 입는 것은 예복을 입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야 하는 것은 물론 첫 번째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좀 다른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그 기능 중에 하나는 부끄러움을 감추어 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사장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진 피터슨이란 분이 한 말을 보면 목사라는 정의에서 목사란 누구냐 하는 정의를 보면 죄인 중에서 뽑아서 거룩하게 기름 부어 죄인을 섬기기 위하여 따로 선택함을 받은 또 다른 죄인이다 그랬어요. 목사가 죄가 없이 거룩해서 목사가 된 것이 아니라 죄인 중에서 그 죄인들을 섬기게 하기 위하여 따로 세워놓은 또 다른 죄인일 뿐입니다. 아니, 그런데 똑같은 죄인인데 어떻게 그렇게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서 성례를 집행하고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그 부끄러움을, 그 부끄러운 죄를 가리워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목회자 자신이 무슨 거룩하고 하나님처럼 훌륭한 존재라서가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죄인을 섬기도록 불러낸 죄인일 따름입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 모든 목회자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하게 목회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예복을 만들었지만 바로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들의 부끄러움과 수치와 죄악을 감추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제사장들이 입을 옷의 기능입니다. 목사 가운도 마찬가지예요. 목사 가운에 무슨 박사 가운이 무슨 박사 가운입니까?
자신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도록 그 가운을 입게 되는데 어떻게 박사 가운으로 그걸 가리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끄러움, 수치, 죄악을 가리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의 도구로 가운을 입어야 하는 것이지 박사를 드러내는 가운을 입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 여러분, 좀 더 겸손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목사 가운의 뒤에는 우리들의 부끄러움, 죄송함, 미안함, 죄스러움을 겹겹이 감추어 주기 때문에 감히 목사라고 말하고 말씀을 전하고, 인간적으로 주님의 보혈에 세마포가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목사라는 말을 할 수 있고 감히 어떻게 그 거룩한 성례전에 그리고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목회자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을 예수님께서 가리워 주시고 감춰 주셔서 목사로 불러낸 죄인일 따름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이 제사장은 목회자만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을 우리는 만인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다 제사장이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다음에 그 누구든지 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 용서함 받고 은혜 받고 그리고 그 세상에 나아가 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성도로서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 옷을 입고 우리도 하나님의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해야 하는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평상시에 무슨 가운, 목사님들의 가운 같은 것을 입으란 말이 아니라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기움을 받은 깨끗한 세마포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로마 13장 14절 말씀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그랬어요. 갈라디아 3장 27절 말씀에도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적셔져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죄 용서함과 긍휼함으로 옷 입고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한 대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 사람, 새 사람으로 옷 입고 살아야 합니다. 새 사람이 되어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에서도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고 직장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받은 은혜와 은총, 그리스도의 사랑, 그 은혜를 세상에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고 나누어 주어야 하는 제사장이며, 거꾸로 그들이 겪고 있는 아픔과 고통, 괴로움을 담아가지고 교회로 돌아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보의 책임을 다하는 그러한 제사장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제사장들로서 또 다른 죄인이기 때문에 늘 그들 앞에서 미안하고 죄송하고 죄스러운 제사장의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제사장답지 못한 죄인이기 때문에, 부끄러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왕 같은 제사장이라 늘 부끄러운 거고 늘 미안한 거고 늘 죄스러운 것이에요. 남은 생애 동안 모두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복주시는 온전한 제사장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에 살아있는 돌과 같은 존재로서 여러분도 집 짓는 데 사용되어 신령한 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랬어요. 오늘 그런 결단과 결심으로 온전히 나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하나님의 제사장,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의 삶과 말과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세마포 입은 사람과 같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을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진정한 거룩한 제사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이 거룩을 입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사람들, 제사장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끄러운 죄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그 부끄러운 그러한 죄를 감추어 주시사 우리를 세상에 보낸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내셨음에 늘 세상을 향하여 죄스럽고 부끄럽고 또 연약한 자로서 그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을 입은 제사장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아론이 입은 예복, 그 제사장들의 그 직능을 보면서 우리도 제사장임을 잊지 말아야 하며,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정말 우리의 부끄러움을 감추어주는 주님의 보혈로 부끄럽지만 죄스럽지만 미안하지만 그 제사장의 삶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자기 자신을 잊지 마시기를, 나는 하나님의 거룩을 입은 주님의 보혈에 적셔진 거룩한 제사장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